네, 아이는 2016년생이고요. 올해 나이로 5살 된 여자아이입니다. 아무래도 아이의 엄마도 일을 하는 맞벌이 가정이다 보니 저도 교육 상품에 관심이 많고요. 그래서 함께 상의하고 결정하는 편입니다. 기존에 몇백만 원짜리 전집 세트도 사봤고 나름 영어 투자를 많이 했는데 크게 효과를 못 보는 느낌이어서 전집은 잘 읽지도 않고요. 어플로 하는 거는 스마트폰 중독의 위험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 머핀 홈스쿨링을 하면 매달 한 번씩 새로운 책도 배송이 되니까 아이들도 질려하지 않고 재밌어하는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스마트 코스 첫 배송은 어마어마하게 큰 병풍책이 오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병풍책 같은 거는 집도 만들고 그 바닥에 깔고 찍으면서 놀더라고요. 그래서 재미있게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노래도 들어있고 chant도 있으니까 그 단어도 단어지만 문장을 읽어주니까 문장 구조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았고요. 그래서 심지어 애 엄마랑 저도 같이 공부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집에 가서 매일 10분씩 놀아주고 있습니다. 18개월 스마트 코스 특히 추천드리고요. 아이가 다음 달 책은 언제 오냐 이런 걸 묻는 거 보니까 아이도 기대하는 것 같더라고요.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